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 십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을 통해서 감사와 기쁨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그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 말씀은 성경 전체에서 이 마태복음 이 장 십 절과 함께 가장 큰 가, 기쁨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 마태복음 이 장 십 절 말씀과 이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의 기쁨을 합쳐서 우리는 칠중 기쁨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쁨에 대한 묘사로서 어, 어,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은 사중 기쁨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하고 기뻐하는데 하고 크게 기뻐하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한다. 이게 사중적으로 강조된 기쁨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의 기쁨은 모든 기쁨으로 기뻐한다. 그냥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기쁨으로 기뻐하고 모든 기쁨으로 기뻐한다. 이게 기쁨에 대한 삼중적인 강조입니다. 성경 전체에서 뭐 크게 기뻐한다, 뭐 매우 기뻐한다 이런 표현은 그래도 종종 있지만 어, 오늘 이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구 절 말씀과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처럼 사중적으로, 삼중적으로 강조하는 기쁨의 표현은 예, 어, 이 두 곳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어, 사중적인 기쁨과 삼중적인 강조의 삼중적으로 강조된 기쁨, 이것을 합치면 어, 칠중으로 강조된 에, 기쁨이 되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복음의 기쁨입니다. 그래서 어, 마태복음 이 장 십 절의 기쁨은 그래서 사중적인으로 강조된 기쁨, 그것은 바로 예수님에 대한 기쁨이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한 기쁨. 그래서 예수님을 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바로 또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 바로 하나님에 대한 기쁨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쁨은 우리 가운데 차고 넘쳐나서 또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때에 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우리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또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 그 복음의 열매를 맺어갈 때 우리에게는 또 삼중적인 기쁨으로 강조된 기쁨이 주어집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나. 그래서 결국 어, 칠중적으로 강조된 기쁨이라는 건 완전한 기쁨이죠. 그래서 어, 말 그대로 모든 기쁨입니다. 모든 기쁨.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제 항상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범사에 감사. 이게 이것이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완전한 기쁨은 결국은 예수님을 통해서 사랑을 받고 또 우리가 그 사랑을 어, 나눔으로써 더 충만하게 되어서 이제 가장 완전한 어, 기쁨에 이르게 됩니다. 그 완전한 기쁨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고 천국의 기쁨이죠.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서 누리는 기쁨은 단순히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또 성도들 간의 관계. 그래서 이것들이 같이 하나님과 서로 사랑하고 또 성도들과 같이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칠중으로 강조된 가장 완전한 모든 기쁨으로 우리가 충만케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뭐 굳이 표현하자면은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함으로 모든 기쁨으로 기뻐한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완전한 기쁨은 우리가 천국에 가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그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고 받을 때에 바로 그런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거죠. 그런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니까 우리가 이제 사도 바울처럼 어떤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그런 마음이 넘쳐나게 되고, 그런 마음이 넘쳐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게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찬양이죠. 그래서 이 에베소서 일 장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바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하나님 나라에서 성도들이 바로 찬양하는 그 찬양으로 이제 충만하게 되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그 어, 기쁨으로 충만한 가장 완전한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칠중으로 강조된 그 기쁨을 의 복된 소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복된 소식은 바로 아 하나님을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응답하면서 동방박사들처럼 우리 주님을 예배하면서 주님을 사랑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넘쳐나서 우리가 또한 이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그렇게 믿음과 사랑으로 어, 이 바울처럼 그렇게 우리가 또 주님께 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어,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때에 바로 우리가 그 기쁨의 충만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을 어, 기억하고, 우리가 그런 목표를 놓고 우리의 삶의 목표를 놓고 우리가 어, 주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복음의 기쁜 소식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삼 장 구 절 말씀은 이 기쁨과 감사의 표현은 십 절에서 어, 기도로 이어집니다. 기도, 특별히 이제 간구라고 표현하는데, 간구라는 이 간청하는 기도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보면은 그래서 이제 그래서 십 절에 구 절에 기쁨과 감사는 다시 십 절에 간구로 이어지고, 그 간구에 대해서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그 간구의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풀어서 다시 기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감사와 기도 이것들이 계속 이렇게 짝을 이루면서 이렇게 이 일 장에서 삼 장까지 이어지는 전체 감사, 바울의 감사 기도를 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 초반에서 사도 바울이 일 장 이 절에서 감사하며 기도한다 그러는데, 그래서 구 절에서 감사하면서 십 절에서 또 십삼 절까지에서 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감사와 기도가 항상 우리가 이 짝을 이루어가면서 우리의 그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져 갑니다. 그래서 왜 그러면은 감사하면 됐지, 기뻐하고 감사하는데 왜 또 간구하느냐, 기도하느냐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이렇게 해서 내가 하나님께 뭘 어떻게 보답할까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답하느냐? 다시 기도로 보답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얼핏 보면은 좀 모순처럼 보입니다. 하나님께 보답하는 건 하나님께 뭔가를 드려야 되는 건데, 하나님께 오히려 이제 간구라는 건 뭡니까? 또 하나님께 뭔가를 달라고 간청하는 거죠. 여기 십 절 말씀에서 간구라고 말하는 표현된 말은 일반적인 이제 어, 기도라는 단어가 아니에요. 여기 간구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부족하다, 뭔가 필요하다 이런 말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이건 이제 보통 또 어떤 개인의 강한 어떤 개인적인 어떤 필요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래서 뭐 왕에게 어떤 내가 청원을 할 때 쓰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여기서 간구라는 말은 그냥 일반적인 기도가 아니고 뭔가 내가 나에게 부족하고 필요한 것을 어, 어, 구하는 그러한 어, 기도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얼핏 보면 이제 모순이죠. 하나님께 어떻게 내가 보답할까? 하나님께 뭔가를 드려야 되는데 오히려 하나님께 내 부족한 걸 뭘 달라라고 요구를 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비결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보답하느냐, 어떻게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면 하나님께 어떻게 보답할 것이냐, 바로 우리에게 간구로 먼저 하나님께 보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래서 그 기도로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께 보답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게 이제 바로 믿음의 표현이죠. 내가 하나님께 보답한다를 내가 뭔가 하나님께 드리는데 무엇을 드려야 되느냐? 다시 말하면은 내가 나의 기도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아름다운 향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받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분향인데, 그게 이제 바로 우리의 기도를 상징하는 거죠.
우리의 예배에서 그래서 이제 이 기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뭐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보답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될 수 있느냐? 우리가 아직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서 완전해지기를 소망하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뭔가를 하는 것을 원하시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사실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바로 그 기도의 제사를 기뻐 받으십니다. 내가 주님께 보답한다고 할 때, 내가 뭔가를 드린다라고 할 때에, 그래서 왜 기도가 중요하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보답하려면 하나님의 뭘 기쁘시게 하면은 그게 하나님께 보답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이제 기쁘고 감사하니까, 내가 기쁘니까 내가 나도 주님을 기쁘게 해드려야겠다. 그게 감사죠. 감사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주님이 나를 기쁘게 해주셔서 내가 감사하니까 나도 주님을 기쁘게 해드려야겠다. 그렇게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으로 내가 보답해야 되겠다. 이렇게 할 때 그게 주님께 대한 보답이 되겠죠. 그러면은 어, 우리가 주님께 보답하려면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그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또한 내가 그, 그 주님의 기쁘신 뜻을 알기 위해서는 그렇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말씀을 봐야 되는데 말씀을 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 말씀 보고 내가 내 자신의 구체적으로 적용이 돼야 되는데 그 구체적으로 적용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해야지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통상적인 생각과 다른 거죠. 그래서 간구 기도라고 하면 보통 내 필요, 내 부족한 것을 아뢰는다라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이 부족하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내가 보는 관점과 하나님 보시는 관점이 다른 거죠. 여기서 하나님의 뜻이 뭐냐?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뜻이 무엇이냐? 내 부족하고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을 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아빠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아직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에게 무엇이 필요한가, 우리의 부족함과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그리고 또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니까 우리가 뭐 내가 무엇이 채워지는지를 알아요. 그 다음에 내가 그것을 채움받는 것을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그것은 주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 주시는 걸 내가 받아야 되는 건데. 그래서 내가 뭔가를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믿음으로 주님께 주시는 것을 받아야 돼, 된단 말이죠. 그게 바로 이제 간구 기도죠. 그래서 간구 기도에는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단순히 내가 원하는 것을 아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나에게 부족하고 필요한 것. 사실 나는 내가 부족하고 필요한 것을 모를 때가 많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보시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을 내 스, 내가 부족하다는 건 내 스스로 채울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채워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또 그것을 위해서 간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부족함과 필요를 하나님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우리가 완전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고 기뻐하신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의 부족함과 필요가 우리를 우리 자신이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제 부모가 자녀를 키우는 때에 그 부모가 자녀를 기뻐하는 그 기쁨에 비유해서 우리가 이 구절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가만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어린 자녀들이 성장할 때 자기가 부족하고 필요한 게 뭔지 압니까? 물론 자기가 배가, 애기들이 뭐 배가 고프다, 뭐 졸린다, 뭐 또 아프다, 뭐 이런 것은 알죠. 그러나 사실 이제 아이가 성장하면서 진짜 필요한 거, 배워야 되는 거, 그런 것들은 아이가, 아이들이 몰라요. 그리고 또, 어, 예를 들면은 뭐 아프다 그럴 때도 사실은 아이가 아프다라고 할 때 이 왜 아픈지, 뭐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 몰라요. 사실 뭐 부모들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의사를 찾아가죠. 우리가 이제 생각해보면 내가 부족하고 필요한 것을 내가 제대로 다 잘 알면은 우리가 하나님이죠. 사실은 우리가 우리의 진짜 문제는 내가 무엇이 부족하고 정말 무엇이 필요한지를 우리 자신이 잘 모르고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구하지 않는 것이 사실은 가장 큰 문제죠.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성장하면서 자기의 그 부족함과 필요를 스스로 이제 알고 깨닫게 되면은 사실은 더 이상 사실 별로 걱정할 필요가 없죠. 자기 스스로 자발적으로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됩니다. 노력한다, 한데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그러면은 그것을 구하게 돼 있어요. 예를 들면은, 아니, 내가, 나에게 내가 공부를 해서 뭔가 지식과 뭐 또 내가 뭐 어떤 능력을 얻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 정말 그게 부족하다, 그게 필요하다 스스로 생각하게 되면 스스로 열심히 예, 그렇게 노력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 절에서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는 것도 이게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것을 온전히 알지 못한단 말이에요, 제대로. 그러니까 바울이 이제 그것을 보충해 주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사실 사도 바울의 간구는 자기의 필요처럼 보이지만 자기가 부족하고 필요한 게 뭐냐? 사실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필요를 위해서 간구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래서 바울의 이 간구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하나님의 뜻을 표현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따라서 사실은 구하는 것이고 그것이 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위한 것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바울의 간구 기도는 어, 자기의 필요를 구하는 것인데 간구 기도를 간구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런 의미인데 그 필요가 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는 것. 그러니까 여기에 바로 우리 앞에서 이야기한 그 칠중으로 강조된 기쁨, 하나님을 어, 사랑하고 또 사람들을 사랑하는 이 두 가지가 이 기도 속에 같이 이렇게 복합이 되어서 이렇게 녹아 있는 거죠.
우리가 오늘도 바로 이런 믿음으로 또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이렇게 충만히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그래서 아, 주님의 뜻이 바로 그것이구나. 주님께서 그래서 내 부족한 것을 가지고 필요를 위해서 주님께 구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고 그것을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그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구나. 그러면 우리가 더 큰 기쁨으로 나아갈 수가 있겠죠. 아, 주님께서 나, 나를 채워주시려고 한다. 그래서 나를 부르시는구나. 그러면 우리가 더 큰 기쁨과 감사로 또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가 있겠죠. 오늘도 바로 그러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고 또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런 은혜로 충만해짐으로 또 우리도 또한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은혜 자리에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